지금부터 보여드릴 내용은 단순한 성격 테스트가 아닙니다. 이것은 인간의 뇌가 작동하는 방식과 그에 따른 다양성을 이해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우리 뇌에는 색깔이 있다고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빨강, 파랑, 초록, 노랑. 이 색깔들이 각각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빨간색은 열정적이고 사람과의 관계를 연상시킵니다. 파란색은 냉정하고 지적이며 논리적인 특성을 나타냅니다. 초록색은 편안함과 생명력, 안정감을 상징하죠. 노란색은 활발함과 말랑말랑한 분위기, 기분 좋게 만드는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제 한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이 그림을 보세요. 여기서 무엇이 보이시나요? 이 그림에서 소가 보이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어떤 분들은 아무리 봐도 찾을 수 없습니다. 왜 이런 차이가 발생할까요? 이것은 부분과 전체를 보는 힘의 차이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직관적으로 전체 그림을 볼 수 있고 다른 사람들은 세부적인 부분에 더 집중합니다. 또 다른 예를 보겠습니다. 이 그림에서는 무엇이 보이시나요? 젊은 여성이 보이시나요? 아니면 노파가 보이시나요? 두 가지 모두 볼 수 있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처럼 우리의 뇌는 이렇게 각자 다른 방식으로 세상을 인식합니다. 이런 차이는 좌뇌와 우뇌의 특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좌뇌는 언어, 논리, 세부사항과 같은 구체적인 것들을 처리하는 반면 우뇌는 공간 인식, 전체적인 그림, 음악, 예술적 요소를 다룹니다. 그래서 예술적 성향이 높은 노란색 유형의 사람들은 예술적 감각이 풍부할 수밖에 없고 수리적, 기술적 성향이 강한 좌뇌 활성화된 사람들은 그쪽에 더 친화적입니다. 다양성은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닙니다. 단지 우리 각자가 가진 뇌의 특성이 다르다는 것뿐이죠. 다양성을 이해하고 존중할 때 우리는 서로의 강점을 활용하여 더 큰 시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자신의 뇌 유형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그리고 그것이 여러분의 업무 스타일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뇌의 유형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의 뇌는 네 가지 영역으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각 영역은 특정한 기능과 특성을 담당하고 있으며 이것이 바로 우리가 얘기하는 브레인 컬러의 기초가 됩니다. 뇌의 네 가지 영역은 다음과 같습니다. 전두엽 좌측은 논리적, 분석적, 사실 중심적, 양적 성향을 띠고 있습니다. 전두엽 우측은 직관적, 전체적, 통합적, 종합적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후두엽 좌측은 조직적, 계속적, 계획적, 세부적 성향을 가지고 후두엽 우측은 대인관계 중심, 감정 기반, 운동감각적, 정서적 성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영역 중에서 여러분이 주로 활용하는 영역이 무엇인지 알아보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여러분의 업무 방식, 의사소통 스타일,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팩트형은 무뚝뚝하고 사무적이며 의사결정이 느리고 같은 말을 반복하기 싫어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반면 필링형은 따뜻하고 우호적이며 칭찬을 잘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퓨처형은 직설적이고 모험을 즐기며 디자인과 목표 달성에 강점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헐렁한 스타일의 옷을 입거나 모자를 삐뚤게 쓰는 등 자유로운 스타일을 선호합니다. 폼형은 정리정돈을 중시하고 단정한 옷차림을 선호하며 항상 깔끔하게 정돈된 모습을 유지합니다. 여러분은 자신이 어떤 유형에 가장 가까운지 생각해 보셨나요? 평소 여러분의 행동 방식, 의사소통 스타일, 심지어는 옷 입는 방식까지도 여러분의 뇌 유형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떤 유형이 더 좋거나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유형은 각자의 강점과 약점을 가지고 있으며 다양한 상황에서 다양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자신의 유형을 정확히 이해하고 그것을 최대한 활용하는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의 뇌 유형을 생각해 보셨나요? 그리고 그것이 여러분의 업무 수행 방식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